지갑을 찾아준 사람을 오히려 점유이탈물 횡령죄로 형사 고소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만약에 그 사람이 실제로 눈앞에서 내 지갑을 찾아온 사람을 돈을 가져간 사람 같다라고 생각하고 형사 고소를 해서 경찰을 불렀어요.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그 유튜브 영상 보다 보니까 바닥에 지갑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그걸 주인 찾아주려고 주웠는데 누가 나타나가지고 그거 내 지갑인데 왜 주웠냐, 너 절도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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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저도 봤는데, 지갑 있죠, 지갑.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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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길거리 지나다니다가 지갑이 툭 떨어졌어. 줘봐, 줘봐. 줘봐. 어, 절도, 절도, 절도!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응?
이게 지금 우리 사무실 안에 있기 때문에 누군가의 점유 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 지금 절도죄로 말씀드린 거고, 이게 길바닥에 떨어져 있으면은 그 누구도 점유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니까 절도와 비슷한 점유이탈물 횡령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응. 그렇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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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럼 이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과연 성립할지 말지인데, 단순히 지갑만 주워가지고 주인을 찾아줬으면 이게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성립하겠어요?
응, 응, 응. 네. 안 되지.
그렇지 않고, 여기서 약간 좀 이렇게 돈 이렇게 있잖아요.
응. 돈이 있네?
그치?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떨어뜨린다는 거야.
아, 보이도록.
어, 그래서 이게 찾아주면, 어, 여기 한 오십만 원 있었는데 뭐야, 훔쳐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 맨날 이런 식이야.
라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갑을 찾아준 사람을 오히려 점유이탈물 횡령죄로 형사 고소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어, 공갈해가지고 합의금을 뜯어내는 그런 일당들이 검거된 사례도 사실 있었어요.
응, 합의금을 뜯어내는 거지. 실제로 이게 밝혀지면 공갈죄죠. 점유이탈물 횡령죄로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음.
어,
만약에 그 사람이 실제로 눈앞에서 내 지갑을 찾아온 사람을 돈을 가져간 사람 같다라고 생각하고 형사 고소를 해서 경찰을 불렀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진짜 돈이 없는 상태의 지갑을 떨어뜨리고 있는 것처럼 속여가지고 협박하고 협의금을 뜯어내려고 했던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공갈죄 성립 가능성은 매우 희박해요. 왜?
알 수가 없으니까.
거기 돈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응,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항상 여러분들 형사사건 생각하면은 어떤 건 유죄, 어떤 건 무죄, 오십 퍼센트는 유죄, 오십 퍼센트는 무죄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고, 그 중간에 마치 디엠지처럼 유죄도 아니고 무죄도 아닌 부분이 분명히 존재해요.
응, 응. 그렇죠. 맞아요.
이걸 이제 입증이 어렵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입증이 어렵기 때문에 유죄도 아니고 무죄도 아닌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게 많아요.
실제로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유죄가 될 수도 있고 무죄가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전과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뭐 지갑에서 지문을 채취한다거나 이런 것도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과연 성립할 수 있을 것인가?
음, 우리는 이제 실제로 찾아주려고 했던 사람들의 진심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접하기 때문에 이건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안 되죠.
음.
왜냐하면 점유이탈물 횡령죄가 되려면 점유를 이탈한 물건을 가지고 그걸 내가 취득하겠다라는 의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 이걸 올바른 주인을 찾아줘야겠다라는 의사로 주었고 실제로 그걸 찾아주려고 하는 사람들인데 그러기 전에 이제 딱 이거 봐, 절도네?
음.
이렇게 되니까, 아니 나는 찾아주려고 했는데 이걸 어떻게 입증합니까?
실제로 제가 맡았던 점유이탈물 횡령죄나 절도 사건 관련해가지고는 뭐 예를 들면은 결혼식장에서 타인의 휴대전화를 가져간 경우, 물론 이제 실수로 가져간 경우도 있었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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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택시에서 실수로 타인의 가방 가져간 경우 전부 다 혐의 없음 받았어요.
응. 저도 한 세 개 돼요, 그런 거.
뭐 받았어요?
혐의 없음으로. 그럼 현재까지 일어난 객관적인 상황은 나는 지갑을 주었고, 응.
아, 어? 주인이 나타나기 전에 찾아주지 못했고,
그렇지, 그렇지. 이게 핵심이에요. 찾아주지 못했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면 오해를 받을 수 있겠다.
음.
나는 속마음이 그게 아니었지만 내 속마음 누가 알리요?
음, 그냥 얼마 전 끝내자.
그렇지. 그런 사람이 반 된다는 거지.
그럴 수 있어요.
응, 응.
네. 네.
얘네들은 그걸 노린 애들이에요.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절대 그래서는 안 돼요. 무조건 이건 주인 찾아주려고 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필요해요.
응,
지갑에 있는 돈도 꺼내가지 않았다 라고 진술하는 게 필요하죠.
응, 응,
떨어진 지갑을 보면 지갑 보고 열어서 이제 연락처나 있나 확인해서 그 연락처로 연락해서 주인을 찾아주거나 아니면 경찰서에 맡기실 분들이니까 무조건 어 지갑 왜 지갑 본인이 가지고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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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지는 어 내 지갑 돈 있었는데 뭐 당신이 가져간 거 아니야? 라고 한다면은 당황하거나 아니면 내가 의심받아가지고 어 이거 뭐 처벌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본인이 생각한 것처럼 아니 이거 주인 찾아주려고 그랬다, 경찰에 신고해라, 다 밝히겠다 라고 해서 그 상황을 이겨내셔라 라는 말씀이에요.
응, 응.
안심의 뭐 착한 나라 캠페인, <laughs> 여러분들은 지갑을 주우셔가지고 주인을 꼭 찾아주시기를 바라고, 혹시라도 의심받고 협박을 당하면은 강렬하게 대응해야지 앞으로 그런 이제 공갈 범죄들이 근절이 될 겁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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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네.
<laughs> 오늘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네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안심 캠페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